안녕하세요. 뉴명성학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원의 둘레와 넓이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사실 이 단원을 많이들 어려워하는데 어렵지 않은 단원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이유가 대체 무엇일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결국에 원의 둘레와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 공식을 외우지 않고 있어요. 이 공식을 외우지 않고 문제를 푼다는 건 불가능하겠죠. 결국 이 공식만 외워주면 여기 나오는 모든 문제들이 유형만 달라질 뿐 모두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원의 둘레는 그걸 L이라고 표현하고 넓이를 S라고 표현하는데 그 둘레는 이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이다. 자, 여기서 파이는 우리가 과거에 삼 점 일사라고 배웠던 그 원주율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파이 알. 자, 우리가 예전에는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라고 배웠던 부분이 이 알, 이게 지름이겠죠. 거기에 파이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 파이 알. 자, 앞으로 둘레, 원의 둘레하면 이 파이 알. 자, 넓이는 파이 알 제곱. 자, 파이의 알 제곱, 반지름의 제곱이다. 자, 그게 바로 넓이입니다. 자, 아마도 요 설명은 선생님들한테 따로 받았기 때문에 선생님하고는 유형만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얘를 가지고, 자, 반지름이 나와 있어요. 이 반지름이 나와 있을 때 R이에요. 그러면 아까 둘레는 이 파이 R이라고 그랬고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 육만, 저 육만 여기다가 넣어주면 끝난다는 거죠. 자, 그럼 얘는 십이 파이가 되고 얘는 삼십육 파이가 된다. 끝난 거예요. 자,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었어요. 자, 유형이 조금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어요? 이번에는 반지름이라고 말을 안 하고 이번에는 길이로 나왔어요. 똑같은 거죠. 반지름이 얼마다. 또는 이렇게 그림으로 나왔을 때 반지름만 주어졌다. 또는 지름이 만약에 주어졌다 한들 우리는 그걸 반지름을 생각해서 공식을 대입하면 될 거예요. 자, 원주는 이 파이 알, 넓이는 파이 알 제곱. 자, 그래서 우리는 저기다가 반지름만 집어넣으면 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팔 파이가 원주가 되는 거고 사, 사, 십육 파이가 넓이가 되겠죠. 자, 굉장히 쉽죠? 자, 여기까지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굳이 다시 할 필요 없고, 자, 지름이 나왔을 땐 반지름만 생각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는 자, 묻는 순서가 바뀌었어요. 요번에는 원의 둘레를 주었네요. 자, 원의 둘레를 주고 나서 반지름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요 사 파이라는 녀석은 이 파이 알을 했더니 사 파이가 나왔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파이 파이 약분하고요. 양쪽을 이로 약분을 해서 알만 남겨놓으면 이가 나오죠. 자, 뭐 순서가 바뀐 문제이기 때문에 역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이 파이 알 원주를 썼더니 삼십 파이가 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파이 파이 약분하고 이로 약분을 해서 십오, 반지름이 십오였다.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자, 넓이도 똑같겠죠. 요번엔 넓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파이 r 제곱을 했더니 사 파이 넓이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파이 파이 약분하고 r 제곱이 사가 된다. 자, 누구를 제곱해야 사가 되느냐? 이거는 제곱수를 좀 알아야 되겠죠? 자, 누구를 제곱해야 사가 돼요? 이를 제곱해야 사가 돼요. 자, 삼을 제곱하면 구가 되고요. 사를 제곱하면 십육이 돼요. 그 제곱수에 대해서는 어차피 중삼 때 또 나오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확실히 알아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번에는 자, 그림이, 그림에 대해서도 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색칠한 부분에 둘레의 길이와 넓이를 구해봐라 라고 해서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둘레는 큰 원의 둘레와 작은 원의 둘레 두 가지를 구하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 반지름 이짜리, 이짜리하고 반지름 오짜리하고, 자, 둘레는 이 파이 알, 이 파이 알인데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오짜리 큰 원의 둘레와 이짜리 작은 원의 둘레를 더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십 파이, 사 파이, 십사 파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렇죠? 자, 넓이는, 넓이도 마찬가지예요. 전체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는 거예요. 큰 원의 넓이는 반지름 오짜리니까 얘가 될 거고요. 작은 원의 넓이는 반지름 이짜리니까 얘가 되겠죠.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자, 요 녀석도 한번 해볼게요. 똑같아요. 큰 원의 지름을, 아, 둘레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그러면 이 파이 알, 큰 원의 알은 사. 그러면 팔 파이에서 작은 원을 갖다가 더해야 되겠죠? 반지름 얼마겠어요? 이겠죠? 사의 절반이니까. 자, 그래서 이 파이 알에 이번엔 이를 집어넣어서 사 파이, 그 두 개 더하면 십이 파이, 그런 식으로 원의 둘레를 구할 수 있다. 자, 어차피 아까 배웠던 둘레는 이 파이 알, 넓이는 파이 알 제곱. 지금 이 두 개로 계속 문제 풀고 있는 거예요. 그죠? 어렵지 않아요? 자, 넓이도 큰 원에서 작은 원을 빼주면 답이 나오는 거. 자, 큰 원은 파이 알 제곱에서 사 집어넣었을 때랑 작은 원은 파이 알 제곱에서 이 집어넣었을 때를 계산해서 빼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나옵니다. 자, 어, 요렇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이제는 뭐가 나온 거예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가 나왔어요. 자, 여기서 막히는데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부채꼴이 뭔데? 자, 부채꼴은 원에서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피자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결국에 누구에서 떨어져 나온 거야? 원에서 떨어져 나온 거야. 원은 몇 도? 삼백육십 도야. 그 삼백육십 도에서 해당 만큼만 떨어져 나온 거라서 공식을 보면요. 자, 호의 길이라는 게 이걸 호의 길이라고 해요. 자, 이 파이 알 똑같아. 원주 공식 똑같아. 그 상황에서 삼백육십 중에서 얼만큼이니? 라고 해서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넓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넓이 공식에서 삼백육십 중에서 얼만큼이니? 라고 해서 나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 녀석이 거실리는데 이 파이 알, 아, 아, 이분의 일 알엘. 자, 이분의 일 알엘이라는 게 지금 거실리는데 얘는 뭐냐면 중심각이 나오지 않고 부채꼴이 있으면 호의 길이를 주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중심각이 나오지 않고 반지름이 사고 호의 길이가 뭐 예를 들어서 이 파이다. 그랬을 때 이 녀석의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 그 공식이 얘예요. 이분의 일 알엘. 이분의 일에 알은 사고요. 엘은 이 파이예요. 그래서 요거 푸는 거예요. 그게 똑같이 넓이 구하는 공식이다. 자, 중심각이 나와 있는 경우에는 그냥 여기 나와 있는 이 공식들 쓰면 되고요. 중심각이 나오지 않고 호의 길이가 나왔을 경우에는 이분의 일 알엘을 쓰면 됩니다. 자, 역시 몇 개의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어, 부채꼴의 자, 호의 길이. 호의 길이는 요 녀석인데요. 자, 똑같다 그래서 이 파이 알 똑같아.
구. 그럼 열여덟 파이가 나왔는데 거기에 삼백육십 중에서 우리는 얼만큼만 원한다? 삼십만큼만 원한다. 그래서 그게 얼마냐? 자, 그래서 약분해서 답을 쓰면 된다. 자, 넓이도 똑같습니다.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라 했어. 자, 구 집어넣어. 그러면 팔십일 파이가 나오는데 역시 이것도 전체 삼백육십 중에서 삼십만큼만을 우리는 원한다. 자, 그렇게 바라보면 돼요. 자, 그래서 얘를 해서 약분을 시키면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 자, 호의 길이, 넓이 뭐 계속 똑같은 거고요. 요거 한번 해볼까요? 자, 호의 길이라고 하면 이 녀석이 호의 길이죠? 자, 근데 이번에는 백오십을 넣으면 안 돼요. 왜요? 백오십은 밖에 있는 각이야. 이 안에 있는 각, 이백삼십 도 합쳐서 삼백육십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 원주는 이 파이 알에 삼백육십 중에 이백삼십을 곱해서 구해주면 되고요. 알에다가 팔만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되겠죠. 넓이는 파이 알 제곱에 역시 삼백육십 중에 이백삼십에 해당하는 것만 넣어서 반지름 팔 해서 계산하면 끝납니다. 자, 지금 뭐 하는 부분들이 다 같은 내용들이고요. 자, 요번에는 그림으로 나와 있지 않고 반지름의 길이와 중심각의 크기를 말로 줬을 뿐이야. 자, 앞에 우리가 했었던 대로 그림으로 여기가 사십오고 여기가 사다 이거 해가지고 호의 길이 구하고 넓이 구해라 할 수 있죠? 어, 할 수 있단 말이야. 그거를 글씨로 나타냈을 뿐이에요. 무슨 말이야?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어, 앞에서 공식이 다른 하나가 있다 그랬어요. 중심각이 없기 때문에 삼백육십 분의 얼마 이걸 써먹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 경우는 우리가 어떤 걸 써먹을 거예요? 넓이를 이분의 일 알엘을 써먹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 알이 팔이고요. 엘이 삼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삼 파이를 넣어서 십이 파이 그렇게 구하는 넓이를 다른 공식 이 이분의 일 알엘로 푸는 그 방법을 한번 배워봤어요.
자, 역시 여기도 앞서 말했던 대로 어, 그림으로 해가지고 반지름이 육이고 호의 길이가 사 파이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이분의 일 알엘로 풀라고 했죠. 어, 그게 그림이 아니라 숫자로, 글자로 나왔을 뿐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 자, 요번에는 얘는 자, 중심각 크기가 나와 있고요. 넓이가 나와 있어요. 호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그럼 지금 일단 우리는 넓이가 나왔고 중심각이 나왔으면 넓이 구하는 공식이 파이 r 제곱에 삼백육십 중에 나와 있는 건 씁시다. 백이십. 얘가 얼마라고요? 이십칠 파이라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R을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녀석부터 정리를 하면 삼분의 일 나오죠. 파이 파이 약분될 거고요, 양변. 자, 그러면 삼분의 일을 없애려고 양변에 삼을 곱하면 여기도 삼을 곱하는 게 되겠죠. 자, 그럼 R 제곱은 이십칠 곱하기 삼에서 팔십일 나오겠죠. 그럼 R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R이 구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답을 구라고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물어본 건 반지름을 물어본 게 아니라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물어봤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백이십, 결국에 삼분의 일을 해서 r에다가 구를 집어넣고 풀어줘야지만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 문제에서 원하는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결국에 이 말들만 잘 읽고 내가 알고 있는 이 파이 r, 파이 r 제곱, 이분의 일 알엘 요것만 적당하게 써주면 모든 문제가 잘 풀립니다. 자, 중심각을 구하는 문제예요. 자, 요번에 중심각 구하라고 하면 그냥 똑같아요. 넓이 공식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줄까요? 자, 봅시다. 파이 r 제곱을 해서 삼백육십분의 중심각을 했더니 삼 파이가 나오더라 이거잖아요. 그 중에서 반지름은 육이었다 라고까지 나와 있어요. 모르는 거 하나죠. 파이 파이 약분될 거고요. 자, 쉽게 하는 방법으로 삼십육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네모가 삼이래요. 약분이 되네요. 그러면 십분의 네모는 삼. 자, 결국에 양쪽에 십, 십 곱해서 네모만 남기면 삼십. 결국에 몇 도다? 중심각은 몇 도다? 삼십 도다. 이렇게 푸는 문제예요.
그렇죠? 거의 다 모든 식의 식이 다 똑같죠? 음. 자, 결국에 이 공식만, 하나의 공식만 알고 활용할 줄 알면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색칠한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가지고 문제 풀어볼 건데요. 자, 어, 하나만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색칠이 돼 있어요. 자, 색칠이 돼 있으면 어떻게 풀면 되겠어요? 결국에 전체 큰 부채꼴을 구해서 작은 부채꼴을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색칠된 부채꼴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두 개의 문제를 푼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이게 더 어려운 문제다라는 생각은 안 해도 됩니다. 이상입니다.